근데 그거 안 될 것 같아.
세게 샷.
벙커만 넘어가. 벙커만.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간 거 같은데? 좀 세게 친 거 같은데?
오, 씨.
오! 나도 때려봐야겠다, 여기 한번.
어이구야.
샷. 샷. 세게 쳤어.
저랑 비슷하네.
어, 그러네?
되게 세. 아이고야.
어, 왜 이러는 거야?
어우, 살았다.
어.
와, 씨.
진짜.
그만, 그러니까, 어.
저랑 평강이 여섯 타, 형이랑 평강이 여섯 타.
아, 이거 오비, 오비 한 방이면 끝나는 거야.
그렇긴 한데. 야, 기가 막히게 도로 찍었네.
Fairway.
어, 나이스 샷.
짧다.
아, 안 세네. 에이.
맞바람, 맞바람.
Rough.
아.
아, 깠네. 아.
아, 이거, 아, 죽진 않네.
어?
아.
아, 아.
O B.
머리 깔린 게 없다.
아, 잘 안 쓰고 있다, 멀리건을. 언젠가 한번 써야 될 것 같아.
아, 또 깠어. 아.
아, 이거는 짧을 듯.
짠! 짠!
네, 헤이!
짠! 에이.
Rough.
오빠, 그렇게 치는데 자꾸 뭘 와, 오기는.
야, 중요한 건 구질이 일정하다는 거야. 절로, 절로 간다는 거야.
아니, 근데 자꾸 나가잖아.
어?
와, 뭐야?
진짜 왜 이렇게 센 거야, 자꾸.
뭘?
이건 진짜 셌다.
Rough.
아니, 자...
아,
멈춰!
아, 아, 왜.
아, 얘 멈추는 법을 못 배웠네.
음, 아, 어디가?
멈춰. 멈춰야지, 멈추는 법을 못 배웠어.
직진밖에 없네.
겜비내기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나 빼. 어, 나 있는 대로 온다.
같이 간다.
나 있는 대로 온다. 나 있는 대로 온다. 나 있는 대로 온다. 나 있는 대로 온다.
아이고.
나보다 더 멀리 갔다. 야.
안 되겠어.
오. 아. 와, 씨.
와.
Concede. Double bogey.
어우.
얌생이네.
아, 다시 찍으려고. 아니, 후반 다시 찍는데.
들어가.
아이고, 말리네.
Concede. Bogey. Nice par.
와, 잘한다.
뭐 하는 거야?
잘 맞았는데?
어, 됐나?
손 나가겠는데?
아니야, 아니야.
<laughs> 좋다. 어우, 어프로치야.
진짜, 진짜 다 치고 있어, 드라이버.
아, 티 맞았다. 아.
아이고, 살렸네, 그래도.
이거 잘 맞았으면 죽었다. 그래서 살았네.
살았으면 됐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야, 저, 저, 끝에.
어, 잘 맞았는데. 방향이, 아.
조금 살 맞은 것 같은데. 끝에 맞았어, 그치?
Fairway.
어? 왜 이렇게 작을까?
아이고.
됐어, 됐어, 됐어.
오히려 좋아?
아니?
아이고, 나가면은, 아씨.
아니, 왜 일로 왔다 절로 나가? <laughs>
아, 벙커 턱에 걸릴까봐.
아이고.
내 옆에서.
쳐야 되는데. 와우.
그렇지. 그래도 잘래.
아,
이거 버디지. 아이고.
아, 이거 또 빼? 아, 진짜.
그 십, 십은 팔.
오.
참인데.
팔.
좋은데?
아, 팔.
오. 오호호호.
Nice par.
하게. 아, 이 뭐야?
아!
Concede. Bogey.
반컵이라며. 아.
아, 아예 못 본 것 같은데 그걸 똑바로 친 것 같은데요?
홀컵 좌측으로 두 컵
오빠.
왜?
정도 봤어요.
오빠도 그냥 보고 쳐.
<laughs> 그러네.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어때? <laughs>
아, 너 안 이기려고 그랬는데 이겨야 되겠다, 너. 건방져서. 건방져서 안 되겠다.
오빠 멀리건 몇 개인데?
하나?
아, 하나.
너무 비거리가.
사람이 항상 나처럼 일관적이어야지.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삼백칠십일 미터 거리의 홀입니다.
오빠는 일관적이잖아. 오빠 너 이번에 너무 먼저. 거의 지금 구십 타야.
주로 봅니다.
아, 팔십팔이네.
아직 구십 아니야.
저번 주는
팔십팔.
저번 주 팔십사 개 쳤어.
제가 저번 주는 제가 내준다 그랬어요.
아.
오늘처럼 치는 건데 내준다 했잖아요, 제가.
아!
어.
에, 오늘 너무 잘 치는 거 아니야?
야, 내가 어저께 말했지.
손도 다쳤는데?
준우 우리 집에서 재워가지고 입 돌아가게 만들어서 데리고 오라고.
왜? 아니, 내가 가자고 했는데 준호가 갔잖아, 집에.
자기가 알고 간 거야, 이제. 어, 하루 자보니까.
준호야, 우리, 우리 집에 자자 했더니 어, 왜 자꾸 자?
아. 아, 여기서 이 새끼랑.
아니, 랑가면 자지. 여기 올 건데 왜 거기서 자?
그러고, 그러고 자꾸 가, 안 가잖아.
아이, 랑가도 졌어, 너는. 이 새끼 롤 존나 하네.
아, 근데 오늘 드라이버가 안 맞아서 그래, 내가. 드라이버만 잘 맞아도 이렇게 안 되는데.
아, 한번 죽어주나?
내려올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고.
아, 이거 어떻게 내려와?
해저드인데.
Penalty area.
해저드만 안 써도 되지.
아, 이 말방구에 당했네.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씨.
아, 근데 그쪽으로 치는 게 맞아.
왼쪽에 확인할 여유가
저쪽
아, 맞긴 한데 이거 아예 땡겨버렸어 내가.
없습니다. 주의하세요.
바람도 있고 죽어 보이고.
연습 한 번 더 했어야 되는데.
아, 어디가?
똑같이 가네.
어, 뭐야, 못 나와? 아하.
아, 아.
야, 이건 못 나가가지고 앞으로.
이렇게 치는다?
그렇지, 그렇지. 페어웨이일 거야.
네. 오, 안 갔어.
툭 쳐, 툭 쳐. 중앙에 맞아. 오?
아, 크다, 크다.
아, 옆으로 샌다, 쟤.
벙커 같다, 벙커.
벙커? 아.
아, 이런 거는 전혀 부담 안 돼. 좋다.
그니까.
왜, 왜 이렇게 짧냐?
너무 못 치네.
아, 페이드 걸려. 페이드 걸려라.
일단 온인데.
어, 일단 오네. 어? 어?
어, 버디할 수 있겠는데?
넣으면 버디다.
네. 파파이브가 이렇게 짧아?
아.
방향 언더?
Bunker.
이번엔 빼겠지.
아이씨. 아, 열받아.
<laughs> 나 이럴 것 같아서.
아,
<laughs>
아, 거리 맞는데 방향.
야,
이건 너무 짧았다.
큰일 났다, 이거 근데.
오른쪽으로 더 쳤어야 되는데. 아, 왼쪽으로. 하하.
버디? 컨시드.
어!
Rough.
준호야, 유튜브. 끝까지 가, 끝까지.
오호.
Concede. Bogey.
잘한.
약하죠?
야, 이거 이 미터.
아이고!
Concede.
에이씨, 뭐야, 이게?
Bogey.
옛날에도.
저번에?
어, 십삼. 플러스 십삼 해서.
아, 그때보단 잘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아니, 항상 내 전판보단 잘 쳐야지.
아, 괜찮아. 그냥 걔랑 칠 때 언더도 보여줘가지고. 아, 구십 탄은 안 넘으면 좋겠는데? 구십 탄은 안 넘으면.
오, 좋다.
잘 갔어요.
잘 갔어요.
아, 너무 짧네.
아, 일로 가면 안 되는데.
어이구야. 거리는 괜찮은데.
그린 보이나?
아우.
드라이버 못 친 것 치고 되게 잘 치네.
나이스. 아,
푸시야, 야, 저 떨어지질 않냐, 넌? 왜?
삼십 몇 미터니까.
뭐 높아서 그런 거야, 탑?
Fairway.
아이고.
별로 안 좋은데.
아유, 돌산 넘겨야 되네.
그러니까.
형처럼.
괜찮아. 아이언, 아이언 뭐. 뛰어서 치면 되지.
Ready.
내리막 라이라.
그렇긴 하지.
그런 거 못하나? 뛰어서 치는 거?
안 뜰 것 같지만.
<laughs> 자꾸 까니까 오빠는 지금.
아니, 다섯 탄데 뭘 붙질러고 있어. 아.
아니, 내 걱정을 하길래. 걱정 안 해도 된다고.
아, 넘어가, 넘어가.
어.
와, 돌 맞고. <laughs> 기가 막힌 공략이네.
봤지? 완벽한 공략이라고.
이게 뭐야?
야, 뒤에 뭐가 있을 줄 알고 어떻게 그렇게 쳤어요?
어,
<laughs> 어우, 잘 땡겼다.
어, 나이스.
잘 땡겼다. <laughs> 아, 아, 이거, 이거 짧으면 안 된다니까.
어? 아. 어, 근데 짧지 않았는데?
아하.
Penalty area.
아이고, 짧다.
어?
Penalty area.
아. 아, 망했다 이거.
이건 써야지 뭐.
Penalty area.
야, 얘도 크네.
짧게 잡아도 커?
짧게 잡아도 크다. 와.
와. 왜?
언덕인데.
왜 그러시는 거야?
클럽보다 더 좋아.
아, 너무 많이 봤네.
아, 진짜? 근데 완전 다르게 본 거 아니야?
클럽 같다.
저 이거 너무
아, 너무 많이 본 거지, 오른쪽을.
오늘 자꾸 지나가잖아.
나이스. 오.
그렇지? 좋다, 좋다.
약한 거 아니야?
내리막, 내리막 타서.
야, 진짜 잘 쳤다.
Concede. Double bogey.
아, 이걸 넣는다고?
음.
Bogey.
아, 최소 더블 생각하고 있었는데.
호호.
멀리건을.
오늘 왜 이러냐? 오, 좋은데?
야, 기가 막히게 친다.
아, 오른쪽 언덕이잖아, 이거.
그래, 오른쪽 보고 쳐야 돼.
와, 벙커까지. 좋은데?
기가 막혀요. Two on 가능하다.
도로를 자꾸 이용하지 말라는 거.
어,
어, 나이스 샷.
내가 저번에 그 어디 갔지?
도로 공략하면서,
이거 맞나요?
이게 가장 정석적인 루틴 코스지.
도로 공략하면서.
그렇지.
<laughs> 아, 이렇게 하길래 형이, 어,
아, 어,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지.
그래?
이렇게.
어, 앞에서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완벽한.
Ready.
길을 보여줬잖아, 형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야?
똑같이 따라하면 되거든.
그래?
그쪽으로 공략해서 맞고 도로 맞고.
도로 맞고 공략이 다 똑같네.
아, 끊어 망했네.
아, 실력들이 좀 부족하다. 페어웨이로 들어오는 방법을 잘 모르네.
<laughs>
어?
까지 구십 미터입니다.
아, 역시 따라하기 쉽지
참고하세요.
아, 그럼.
않네요. 아.
아.
어?
어? 아, 망했네. 아.
Penalty area.
이러면 세게 칠 거야.
아, 이런 찬스를.
Penalty area.
오. 가, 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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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런!
오유.
런! 오케이.
어, 이거 생각보다 안 나가네.
그래, 센가?
우중간하게 잡아.
끌려서 그래. 어? 아, 세다.
근데
어? 아, 어.
아, 좀 깠나 보다. 아.
팔, 구십.
킥!
아, 저쪽 보기 잘했다.
너무 당겼냐? 아이씨. 어, 이거 생각보다 안 흐르네? 아, 버디 버디.
아, 짧네.
오, 나 빼.
아, 좌측으로 쳤어. 아, 우측으로.
어, 이거 형이 넣으면 한타 차?
Concede. Double bogey.
더블이야,
오, 나이스. <laughs> 어, 완벽해, 완벽해.
아, 아, 천천히 하라니까!
아, 뭐야, 아!
정말.
왜 저러는 거야? 응.
조금 깠지만, 아이고, 짧네.
왜 이렇게 까? 잘 봤는데.
아, 열리면 안 되는데.
안녕, 준호야. 반가워. 멀리건.
어, 팔 번 백오십 맞네. 어.
아, 이거 써야겠다.
멀리건.
Penalty area.
아, 왜 저거 열려?
어, 이거 사는구나? 어?
아, 진짜, 씨.
어, 준호 어떡해? 준호 싱글, 싱글. 열린다. 나 죽었니? 벙커.
벙커. 야하!
아,
에라.
Penalty area.
아, 이거 왜 이렇게 들 치는 거야?
아이고. 아유.
형 이래도 전 안 져요. <laughs> 저 이 정도는 해줘야지 조금 나는.
아, 그치. 아.
좀 인간미 있게 치는 거지 나는.
진짜 싱글을 해야지.
싱글은 하지.
아, 싱. 야, 왜 이렇게 멀어? 아까워. 정신을 놓고 있는데. 오.
아이씨.
아, 이것도 짧아, 그러니까. 자, 오빠. 깠어, 또.
나갔죠?
어?
뭐야?
뭐야?
뭐야? 호호.
완벽한 스로치기였네.
오, 뭐야?
어, 컨시드, 컨시드.
오, 컨시드.
Concede. Double bogey.
야, 또. 아, 진짜? 좀 잘 안 세게 집중해 쳐봐.
여기 보험되는
원래 일 등 하면 다음에 꼴등 하고 그러는 건가 보다.
아, 더블 가면 안 되는데.
어? 준호야, 집중해. 너 싱글 해야 돼, 너는. <laughs>
<coughs>
어?
너 싱글 날라갔다.
아, 버디 해야 돼, 진짜.
Double par. Nice par.
나이스. 십육. 아, 두 타 남았네.
아, 티 맞았는데 괜찮네.
오, 나쁘지 않죠?
아, 여기 오른쪽 벽이네. 좋은데?
어, 돌 맞고 나오나요? 오케이.
아, 이쪽 공략이에요?
Rough.
티를
샷. 오, 최적, 최적 동선이네, 진짜.
최적의 동선.
나도 세려보겠어. 모르겠다, 드라이버.
Fairway.
피 다칠 건데. 오.
오, 나이스.
세게 쳐.
Fairway.
아이고. <laughs>
오빠.
왜?
아니야, 아니야.
멀리건 쓸 거야.
멀리건.
아이고.
올라가, 올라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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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이고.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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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좋아, 좋아.
야, 이거 꽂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 왜 자꾸 열릴까?
네, 생각보다 안 나가.
그래?
못 치니까 안 나가지.
<laughs>
오호호호. 피칭으로 백이십을 치겠다.
높게 잡아야 돼.
어허.
아, 못 치니까 안 나가는 거지. 왜 안 나가?
못 치니까 안 나가는 거네.
허허.
그러네.
어, 좋은데?
오, 나이스 샷.
어이차.
와.
나왔어, 오늘.
Apron.
이거야. 근데 썩었네, 썩었어, 그냥 오늘은.
쳤네. 오, 뭐야?
오.
호호.
오.
까비.
파.
왔어. 오호.
세미?
어이구.
에. 오!
자.
아! 아, 또 세네.
아, 이거. 오, 다 파.
왔어.
자, 어떤가요?
어, 짧은데?
짧나요? 아, 많이 짧네요.
어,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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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이거 짧으면 안 되네.
어, 뭐야?
아니, 근데 왜 이렇게 <clears throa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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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 그냥 세게.
십 안짝으로 끝내야 돼요.
이게 낫다.
안 나온대?
왜? 내려오는데?
어, 뭐야?
이거지?
짧네.
아이.
어, 너무 많죠? 어허. 아, 음.
그치? 늦기 힘들지 않을까?
아, 안 먹네, 안 먹어.
아, 세다, 세, 세.
아, 준호, 안 돼.
너무 세게 쳤어.
집중해야 돼. 너 지금 막 하고 있어.
너무 세게.
다시.
아, 아.
야.
음.
이걸 내가 못 넣으면 못하네.
어허. 뭐, 이거 형 버디해야 되네. <laughs>
아, 마지막에? 아, 열렸다.
<laughs> 여봐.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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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오빠의, 오빠의 절규가 들린다.
나이스 벙커.
나이스 벙커.
뻥져, 뻥져. 아.
아, 너무 많이 남았다.
아, 열렸지. 나쁘지 않네.
바람 타고
어?
벙커, 벙커.
같이 벙커로 딱.
아, 다 열렸.
와, 벙커 안 했으면 위험하지. 어, 나이스 샷.
나왔다. 야, 역시 십팔 호래. 이백, 쓰, 쓰, 쓰. 야, 이백이십오. 오! 이백삼십이야.
Nice shot.
오, 나이스 샷.
오, 잘 쳤다.
아.
아, 런이 있어서? 못 쳤는데.
아니, 무슨 이백이 나가. 아, 오버.
뭔데?
아, 슬라이스 먹었다.
오우, 들어온데? <laughs>
어우, 큰데, 이거? 아.
그치.
아, 왜 이렇게 크게 쳐? 따다! 자. 아, 어디까지 가니? 아, 이제, 이제 좀 각도 간다.
어허, 뭐야? 호호.
넓네. 왜? 아, 일부러 뒷진었네.
어허, 어허.
어? 어. 아, 너무 땡겼다. 망했어.
어, 뭐야. 아, 내가 날라갔다.
이거 살짝이야.
Nice par. Ready.
음.
<laughs> 치지도 않아.
들을 필요도 없어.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어디 한 번도 못했어. 아, 더럽게 못 치네, 정말.
아, 버디.